사회적 거리두기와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조치로 비대면 설 연휴를 보내야 할 상황입니다. 가족과 집에 머물 시간이 많을 이번 명절을 신앙인들은 어떻게 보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기독교 대안학교가 학교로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선 교사들의 건강한 공동체성 확립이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중기획에서 전해드립니다.
국제 기독인권단체들이 미얀마에서 발생한 쿠데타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단체들은 미얀마가 과거의 군사정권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국제사회가 맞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 CTS 뉴스입니다. 이제 나흘간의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가족과 친지들의 만남이 자유롭지 못한 상황인데요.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최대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곧 설 연휴인데요. 코로나 국내 현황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질병관리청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십 일 영 시 확진자 수는 총 팔만 천구백삼십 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는 전날보다 네 명 늘어 누적 천사백팔십육 명이 됐습니다. 전날 대비 확진자 수는 사백사십사 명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 삼백 명 초반에서 하루 만에 사백 명대로 올라섰는데요. 수도권 병원, 무도장, 식당, 종교시설, 학원 등을 고리로 한 신규 집단 발병이 속속 확인되면서 확진자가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지역 발생이 사백십사 명, 해외 유입이 삼십 명입니다.
네.
네, 여전히 산발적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특별히 명절을 앞두고 부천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떤 소식입니까?
네, 설 명절을 앞두고 또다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주목하고 있는 집단이죠. 경기도 부천시의 영생교 승리재단인데요. 부천시는 이 단체와 관련해 오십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종교시설로 운영되는 곳이라 명절을 앞두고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고요.
음.
이번 명절 더욱 방역에 주의해야 할 이유일 것 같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이 집단을 교회로 표기하기도 했는데요. 한국 정통교회가 이단으로 주목하는 곳인 만큼 기성교회들과는 명확히 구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방역당국이 최근에 비수도권 자영업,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밤 열 시까지 영업할 수 있도록 하면서 한 시간 더 늘려줬죠? 자세히 좀 전해주시죠.
네, 수도권의 경우 잠복 감염으로 인한 확산 가능성이 높은 만큼 비두, 비수도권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영업 제한을 밤 열 시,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로 완화한 건데요.
음.
음식점, 카페를 비롯해 실내 체육시설, 노래 연습장 등도 이번 완화 조치에 포함됐습니다. 자영업자들은 그나마 숨통이 트였다는 반응입니다. 특히 여전히 확산을 막는 게 최우선이라는 여론이 지배적인 가운데 이번 완화 정책을 놓고 부정, 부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오 인 이상 집합금지를 풀지 않는 한 매출의 증가에 대한 기대는 어려울 것이라는 주장인데요.
음.
한 시간을 연장하는 것보다 집합금지를 푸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네, 기존 방역 조치안 그리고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계속 연장되는 뭐 이런 것들 어, 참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사회 전반적으로 피해가 참 극심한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만큼 이제 올해 설 연휴에는 이동, 뭐 만남 이런 것들 좀 자제하고 어, 방역 지침을 좀 철저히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앞서도 언급을 했다시피 방역 당국이 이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조치를 연장하지 않았습니까? 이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는데요. 정부가 오 인 이상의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설 연휴까지 연장했고, 어, 특히 직계가족이라도 주거지가 다른 경우 오 인 이상의 모임을 금지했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음.
지난해 추석 연휴 확산 반, 방지를 위해 가족 간의 만남을 자제했던 시민들도 많았던 만큼 이번 조치에 대해서도 아쉬움을 토로하는 시민들이 많았지만 확산 방지를 위해 적극 동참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 들어보시죠.
네.
시댁에 방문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머니께서 휴게소나 이런 데서 이제 코로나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가족들하고 그냥 지내라고 말씀을 하셔서요. 그냥 가족들하고 조용히 그냥 예, 지내기로 했습니다. 선물 세트 이제 해서 하나 구매해서 보내드렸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안부 전화 가족들끼리 이제 전화로 통화를 예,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코로나 연, 코로나 때문에 연휴에 이제 가족들을 못 뵈가지고 뭐 영상 통화나 다양한 이제 매체를 이용해서 이제 안부 인사 드리는 걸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빨리 다 극복해서 이제 다 정상적으로 일상에 돌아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대가족의 경우 연휴 사 일 동안 형제, 자매들이 번갈아가며 부모님을 찾아뵙기로 했다고 밝힌 시민도 있었습니다. 특히 대면할 수 없지만 화면으로라도 얼굴을 볼 수 있게 영상통화를 이용, 이용하겠다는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음. 네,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오 인 이상 만남이 여전히 금지된 만큼 가족과 친지들에게 영상통화나 영상편지로 안부를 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진 기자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설 연휴가 끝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현 단계가 유지되면서 비대면 명절을 보내게 됐습니다. 집에 머물면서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텐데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설 명절, 신앙인으로서 더 건강하고 화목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각종 지자체와 업체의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이번 설 연휴를 집에서 보내겠다는 응답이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직계 가족과 더욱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비대면 명절. 가정사역 전문가들은 함께 사는 가족을 더 편하게 느끼는 만큼 거리낌 없이 잔소리나 충고를 하기 쉽다고 주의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지옥 방언이 있습니다. 바로 잔소리죠. 살 좀 빼라. 시집 안 가냐? 애는 언제 가져? 아직도 직장 못 구했어? 가게 문 닫았다며? 안 그래도 힘든데 확인 사살하는 이런 말은 가슴에 대못을 박죠.
실제로 명절 스트레스 원인 중 항상 상위로 꼽히는 가족, 친척의 말. 목회자들은 신앙인으로서 가족에게 우려 섞인 말보다는 축복과 감사의 말, 또 가사에 참여하겠다는 자원의 말을 해보길 권합니다.
위로와 걱정하는 말, 조언의 말보다는 응원하는 말과 축복의 말 한마디가 좋습니다. 제가 할게요. 명절에는 집안에서 해야 할 일이 무척 많습니다. 그런데 꼭 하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이때 가족의 분위기를 바꾸어 줄 말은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이렇게 자원하는 말입니다.
모처럼 가족이 한데 모이는 설 명절. 평소 가정예배에 엄두를 못 냈던 가정이라면 가정예배 시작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컨택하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녀들과 함께 어, 나누지 못했던 것들 깊게 서로가 공감대를 가지고 하는 것은 오직 말씀만이 가정을 샬롬으로 만들고 평화를 만들고 가정 간에 소통하게 만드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가정예배가 회복되는 오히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정예배를 성공하기 위해선 막연한 의지보다 가족끼리 사전에 시간을 정해놓거나 예배 때 맡을 역할을 분담해 모두에게 참여의식을 심어줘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가족들과 사전에 예배드릴 시간을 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명절 아침 식사 전이나 혹은 식사 후 가정예배를 드리자고 미리 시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역할의 분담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혼자서 순서를 다 진행하지 말고 사회자, 기도자, 그리고 말씀 전하는 사람, 덕담과 기도 제목 나눔 진행할 사람을 미리 정하고 예배를 드린다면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비대면 설 연휴, 서로를 향한 축복의 말과 함께하는 가정예배의 실천으로 더욱 풍성한 명절이 되길 소망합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CTS 연중기획 다음 세대가 희망입니다 시간입니다. 기독교 대안학교 교사들이 좋은 수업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수업을 연구 성찰하고 나누는 힘은 무엇일까요? 바로 학교 안에서 형성된 공동체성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기독교 대안학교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선 교사들의 건강한 공동체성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해 보이는데요. 김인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대안학교가 전달 중심에서 점차 학생의 경험과 체험을 중시하는 수업으로 학교 분위기가 밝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뒤에서 묵묵히 힘써주고 있는 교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교사들이 좋은 수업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할 수 있는 힘은 무엇일까? 최근 기독교 대안학교 교사들이 인식하는 학교 공동체 의미 연구 결과를 보면 교사들은 학교에서 이루어가는 공동체성을 꼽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선시되는 공동체는 교사 공동체였습니다. 즉, 기독교 대안학교 교사에게 있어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동료 교사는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었습니다. 반면 공동체와의 관계에 있어 교사가 양보할 수 없는 것은 수업에 대한 자율과 권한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수업 방법이나 내용에 문제 제기를 했을 때 교사들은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에 심한 타격을 입는다고 느꼈습니다.
수업이라고 하는 것이 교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개인의 정체성에도 또 공동체성을 형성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한 어떤 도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수업 내용이나 방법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뭐 수정이나 교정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주고 공동체가 함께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주고 함께 방법을 찾아서 고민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
특히 교사들은 건강한 공동체성이 지속되기 위해선 기독교 대안학교가 만들어온 이야기, 바로 교육 철학이나 목표들이 다음 세대에 잘 전수돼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또 기독교 대안학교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제도와 문화 개선이 우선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를 설립했던 일 세대 리더십들이 가지고 있었던 학교에 대한 어떤 교육 철학이나 교육 목표 이런 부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신 선생님들, 이 세대, 삼 세대 교사들에게 그 정신이 잘 전수되고 또 더 풍성해지고 이런 노력들이 학교 차원에서 좀 필요하다.
교사들의 건강한 공동체성 확립, 향후 기독교 대안학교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수촌리 지역의 삼일운동을 주도했던 수촌교회가 옛 초가집 교회를 복원하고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천구백칠 년에 초가 열다섯 칸에서 일곱 명이 예배드리면서 시작된 수촌교회는 삼일운동 당시 일제 헌병대의 공격으로 전소된 바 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은 봉헌 예배에서 초가집 교회 복원은 코로나로 교회가 비난받는 이 시대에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서 희생한 것을 잊지 않는 나라 사랑의 모델로서 역사를 이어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이 아동복지시설 퇴소를 앞둔 아이들의 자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굿피플은 신나는 조합과 마포구 고용복지지원센터, 사람 마중과 다자간 업무 협약을 맺고 보호 종료 청소년의 자립을 위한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단체들은 보호 종료 청소년들을 위한 창업 교육과 인턴십 프로그램을 비롯해 기본적인 재무교육과 정서 안정을 위한 상담, 멘토링 서비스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굿피플 김천수 회장은 우리의 미래이자 기둥인 아이들에게 든든한 울타리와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주는 선순환의 시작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실천신학회가 사회적 재앙과 위기 상황에서의 교회와 실천신학의 과제를 주제로 칠십구 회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열린 학술대회에서는 백석대학교 이은철 박사와 한남대학교 계재광 교수 등이 참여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사회적 재앙과 한국교회의 위기 상황에 관한 실천신학의 과제를 중심으로 열여섯 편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실천신학회는 이번 학회를 통해 어떤 사회적 재앙이나 위기 상황이라도 신학자들이 실천적으로 연구하고 교회 공동체가 효과적으로 대응한다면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코리아 네이버스 케이에이치엔 학술원이 구 일 이천이십일 년 신년 포럼을 열고 기후위기에 대처할 수 있는 에너지 정책의 현 주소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쌍방향 화상 프로그램 줌에서 진행한 이번 포럼은 케이에이치엔 학술원 이규영 원장을 비롯해 함석헌 평화연구소 김대식 부소장과 경희대 정범진 교수가 생태환경과 국제정치, 정책 수립과 인류의 참여, 기후온난화에 대처하기 위한 에너지 정책을 주제로 각각 발제했습니다. 발제자들은 오늘 지구촌의 기후 붕괴 상황에서 인류의 생존을 위해 온실가스 배출 절감 운동 등을 지금 즉시 전면적으로 실천하고 이를 전 세계가 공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인사말을 전한 케이에이치엔 이정익 이사장은 올해 세계 경영은 팬데믹의 영향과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 생태 문제가 가장 시급한 과제라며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모색하고 나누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수영로 교회가 밀알복지재단에 장애 영유아 치료비 칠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수영로교회는 밀알복지재단이 한국교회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늦지 않게 지켜주세요 캠페인에 동참 의사를 밝히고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수영로교회가 연말 연초 특별 새벽 기도회에서 모은 기부금은 지원이 시급한 장애 영유아들의 재활치료비와 수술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밀알복지재단 유권신 미션 사업부장은 어려운 시기에 귀한 헌금을 모아준 만큼 아이들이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제 기독교 인권단체들이 미얀마에서 발생한 쿠데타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세계기독연대는 쿠데타로 체포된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 등 고위 인사의 즉각 석방을 촉구하면서 미얀마의 절망적인 퇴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모든 당사자가 발전적인 합의에 도달할 수 있도록 국제적 중재를 촉구한다며 군부가 과거의 정치적 억압으로 돌아간다면 국제사회는 그에 따라 대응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국제기독연대는 미얀마 군부는 미얀마 헌법이나 민주주의를 존중하지 않는다며 국제사회는 미얀마가 권위주의적인 군사정권 시대로 돌아가지 않도록 야만적인 행동에 맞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대구 동신교회가 대구광역시 수성구청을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대구 동신교회 복지위원장 이홍재 장로는 수성구는 빈부격차가 심해서 어려운 분들이 많다며 이 성금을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구 동신교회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성탄 헌금 전액을 지역사회에 기탁해오고 있으며 올해 기탁한 이천만 원은 희망수성 천사계좌에 적립해 수성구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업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들 위해서 이렇게 오늘 성금을 기탁했는데 에, 이 지역이 빈부격차가 좀 심하고 어려운 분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분들의 삶에 보탬이 되고 예수님의 사랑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목포 남부교회가 설맞이 사랑의 쌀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목포 남부교회 한승강 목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역을 섬길 수 있어 기쁘다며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랑의 쌀은 독거노인 가정, 미혼모센터, 요양병원, 복지센터 등 백오십 곳에 전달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익산노회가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사랑 나눔 보따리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리 북문교회에서 진행한 나눔 행사는 익산노회 산하 사회봉사부가 주관해 매년 진행하는 것으로 올해는 지역의 교회와 기관, 개인들의 후원으로 일 인당 십만 원 상당의 생필품 백육십 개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준비한 사랑나눔 보따리는 지역 주민센터와 사회복지기관을 통해 홀로 지내는 어르신과 새터민, 그리고 소년소녀 가장 등 지역의 취약계층들에게 전달됐습니다.
팬데믹으로 사실 많이 어려운데 이번에 마음과 마음이 함께 만나고 사랑을 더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사랑의 파장이 익산뿐만 아니라 우리 온 나라에 더 확산됐으면 하는 기대를 합니다.
순복음총회 청주신학교가 이십구 회 졸업식과 삼 회 신학대학원 학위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앞선 예배에서 기독교대안 하나님의 성회 총회장 정동균 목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장점을 잘 개발해 목회 자리에서 예수님의 좋은 제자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열두 명이 졸업했으며 졸업식에는 순복음 총회 청주신학교 오세혁 이사장 등이 참석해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 기독교대한 성결교회가 지산교회에서 오십 회 부천지방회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설교를 전한 부천 영광교회 이상철 목사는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증거했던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따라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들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회무처리 시간에는 회계 결산 보고 등 각부 보고를 진행했으며 신임 지방회장으로 행복해지는 교회 정은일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정은일 목사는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며 연합을 통해 행복한 지방회를 세워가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감리회 장로회 중부연회 연합회가 주안교회에서 회장 이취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일부 감사예배에서 중부연회 정연수 감독은 고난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며 알맹이가 없는 겨가 아닌 속이 가득 차 있는 알곡 같은 교회를 세워가는 믿음의 장로들이 되길 바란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경복 장로에 이어 장로회 중부연회연합회 회장에 취임한 석일 장로는 늘 겸손함으로 기도하는 섬김의 리더십이 되겠다고 밝히며 천 명이 넘는 장로들과 함께 영혼 구원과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강타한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초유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적 호흡은 끊어져 갑니다. 급변하는 시대, 다음 세대를 깨우는 미디어 선교, 씨티에스가 앞장섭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새로워질 한국교회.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팔 도, 낮 최고기온은 구 도에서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십삼 일에서 십사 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지만 제주도는 십사 일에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